김경수 경남도지사는 오늘 오전 오월 월간 전략회의에서 모든 정책과 사업에 청년 감수성을 반영하라고 주문했습니다. 김 지사는 청년 정책이 담당 부서만의 일이 되지 않도록 모든 부서가 지역 청년들이 어떻게 하면 더 머물 수 있고 정책이 청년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고 도움이 될 수 있는지를 고민해달라면서 이같이 지시했습니다. 지난 한 해 경남의 이십, 삼십 대 청년 만 팔천여 명이 순유출된 상황을 엄중하게 인식하고 청년이 살고 싶은 경남을 만들겠다는 의지를 다시 한번 강조한 겁니다. 이날 전략회의 주제도 청년 인구 유출 감소 대응 방안이었습니다. 참석자들은 청년 인구 유출 현황과 문제의식을 공유하고 일자리와 교육, 주거, 복지 분야별 정책에 대한 토론을 펼쳤습니다. 김 지사는 코로나십구 감염 차단을 위한 출입자 명부 관리의 중요성도 강조했습니다. 오는 칠월 시행되는 자치경찰제와 관련해서는 자치경찰제도는 지방자치에 있어 또 하나의 큰 산을 넘는 과정이라며 자치경찰제가 조기에 안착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해주길 당부했습니다. 정부의 메가시티 지원 범부처 티에프가 구성된 데 대해서는 선진국 사례를 보더라도 초광역 권역별 균형 발전이라는 게 지방정부의 노력만으로 성공하기 어렵다면서 중앙정부가 메가시티를 정부 사업, 국가정책으로 삼을 수 있도록 심혈을 기울여달라고 말했습니다. 김 지사는 제사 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부울경 순환선 등이 포함된 것과 관련해 철도를 중심으로 한 메가시티 광역교통망 구축과 함께 도민들의 대중교통 불편을 해소할 수 있는 대중교통체계 전환을 본격적으로 추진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